진짜 시원한 계곡땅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최근에 포장도 잘 돼 있어요. 차량도 카니발이 지금 들어가 있죠. 우리 땅에. 요 라인, 지금 요 라인에 여기, 여기 바로 다리 건너면 집이 한 채 있어요. 우리 땅 바로 물려서 작은 계곡을 또 접하고 있고, 여기서 바로 넘어가면 이 길 따라 쭉 가면 여기 끝에 보이죠? 이쪽이 아주 환상적인 수량이 많은 계곡이 있는 곳입니다. 자, 요 사진 잘 기억하세요. 요 다리. 자, 아까 제가 사진 보여드렸죠. 이 다리 바로 건너서 이렇게 집이 한 채 있고, 카니발이 여기 서 있었죠. 여기 서 있었고, 지금 위성지도가 개정이 안 됐는데 여기 다 도로가 이렇게 포장이 된 거예요. 쭉 이렇게 포장이 된 겁니다. 자, 우리 땅에서 이렇게 쭉 여기 포장이 잘 돼가지고 가면 시원한 폭이 넓은 계곡이 기다리고 있는 그런 땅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건너서 다리 있고 쭉 가면 계곡이 있고 우리 땅이 여기 있습니다. 자, 땅에서 시원한 계곡이 보여요. 우리 땅에서 보입니다. 수목들이 또 이렇게 있어서 그늘도 되어주고 들어갔을 때 좀 조용하게 아늑한 남들 구애 없는 독립적인 그런 위치예요. 계곡을 접하고 있는. 자, 땅 안쪽의 모습이고 여기가 이제 작은 또랑처럼 산에서 내려오는, 자, 우리 땅에서 보여요. 이렇게 폭이 넓은 시원한 계곡물이 보입니다. 꽤나 넓죠. 여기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조용히 물놀이 하셔도 좋아요. 수심도 얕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하기 좋습니다. 자, 여기가 사미정 계곡, 청량산 계곡 중간 지점이에요. 인접, 인접 여섯 가구 외지인이 농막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한적한 곳입니다. 이 땅의 장점은 하천접한 사정지가 있어요. 자, 이런데 사정지 약 오백여 평을 추가로 무료로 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실질적으로 공부상의 면적 약 이백삼십 평보다 더 넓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전국 급매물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